네, 오전에 9월 27일 잠시 제가 텃밭에서 이렇게 제초 매트인데 제가 부지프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제초 매트를 처음부터 안 까는 이유는 제가 여기가 거의 마사 그런 토질이 좀 형성이 되다 보니까 뭐 제가 큰 돈 들여 갖고 제가 뭐 흙을 다시 이렇게 채작업해서 그렇게 곱게 한다든가 이 <laughs> 여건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 모든 것이 밭에서 나온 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손으로 직접 수작업했던 곳이어서 제가 항상 말하는 것은 제 맞는 토양 토질 따라 제가 할 수 없는 그 여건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모종을 정식하고 난 다음에 옆에 비닐을 멀칭할 때 그 구멍구멍 사이에 뚫기 위해서는 그 복을 줘야 된다 해야 되나, 그 어느 정도의 흙이 필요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잡초를 잡는다 이런 식으로 했다가는 그 제초 매트를 깔았을 경우에 흙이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제가 제초 매트는 이런 식으로 차후에 얘가 성장 속도가 어느 정도에 봐가면서 이쪽 빈 흙고랑을 발부리가 형성되는 것을 제가 목격했기 때문에 지금은 이 시점에 필요로 하여서 어떤 분들은 옛날식으로 뭐 옥수수대를 중간에 깐다든가 안 그러면 볏짚 있죠? 그런 거를 흙고랑에 이렇게 한번 그게 어떤 효과가 많이 발생합니다. 예를 들어 그 땅이 이제 장마 아니고 그 비가 안 오고 이랬을 때 수분 공급을 위해서도 그런 것도 있고, 여러 가지 풀 잡는데도 그런 용도로 쓰이기도 하는 것 같은데, 저는 뭐 간단하게 제초 매트로 이렇게 잡초 풀을 잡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가지 제 토지상으로 또 이렇게 비가 오고 나면 이게 비가 온 후에는 곱은 흙이 아닌 돌멩이 자갈밖에 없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답니다. 그리고 지금은 마무리 다 했는 단계입니다. 제초 매트 작업 끝.